안녕하세요. 오늘 토요일이고요. 어제 상담을 했는데 또 울었습니다. 오늘 좀 이따가 미용실이 1시에 있는데 그 집 앞에 있는 데라서 좀 양치하고 세수하고 나오려고 합니다. 머리 아파. 준비는 다 해가지고 나와보려고 합니다. 근데 여드름이 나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생리 때문에 입 주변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가볼게요. 갑니다. 머리 왜 오늘 안 가려고 했는데 머리 옮기는 게 더 싫어서 갑니다. 失礼します。
福岡もわりかしちょっとそんなとこ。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근데 이거 머리 염색해가지고 하얀 옷은 원래 오늘 좀 밝은 옷을 입고 가려는데 까만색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없어 지금. 원래 안 나갈라 했는데 제가 거의 좀 지금 되게 심해졌거든요. 우울증이 너무너무 심해서 조금 어제도 선생님한테 한국 와서 입원을 해보는 게 어떠냐 이렇게 말을 들었는데 <laughs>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한 달 전부터 한국 가서 한 2주 동안 입원을 하는 게 나에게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기는 했어요. 근데 일단 <laughs> 젤리를 이제 다시 받아야 돼가지고 요즘 계속 집에만 있으니까 리나 만나는 날 아니면, 그리고 집에 있는 날에는 이제 겨우겨우 하루를 살아가는 수준이니까 한일 교류회가 어쩌다가 이제 떠가지고 뜨지 않았으면 원래 갈 생각도 없었겠죠. 근데 내가 내 멱살이라도 잡고 억지로라도 가야겠다 그래가지고 어떻게 1년 동안 여기서 살면서 어떻게 친구를, 리나가 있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지만, 그러니까 한국에 있으면은 여럿 있지만 여기는 그런 안 지인 같은 게 아무도 없으니까 이게 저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건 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해요. 저의 사회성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진짜 저의 문제예요. 그래서 멱살 잡고 끌고 가서 해야겠다. 여기서 어떻게 친구를 만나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가면은 멱살 잡고 끌고 가려고 합니다. 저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사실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용실도 그냥 취소해버려 다 취소해버리려 했는데 미용실을 어쩌지 갔다가 오니까 그래도 이제 머리도 이렇게 했고 하니까 또 오늘 저녁에 리나네 본가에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정말 너무 리나한테 너무 감사한 것도 많고 그래서 리나 어머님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래가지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빨래를 빨리 좀 하고 올게요. 빨래 좀 빨리 널고 올게요. 일단 담배 좀 필게요. 그럼 준비를 좀 해볼까요? 준비를 다 해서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리나 어머님에게 나가볼게요. 가보겠습니다. 도착했는데 18시면 6시인데 일단 가볼게요.
ちょっとそんなに近く。
리나를 위한 선물을 좀 가지고 왔습니다. 퇴근 후 굉장히 지친 미나토 리나씨입니다. 미나짱.
神戸三宮方面は地下2番乗り場からの電車にお乗り換えください。
かわいいです. 오늘은 처음으로 리나 집에 인사하러 가는 날. 지금 리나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긴장돼요. 보이나? 어, 싫어. 아야, 뭐, 아, 앞에 조심해, 앞에 조심, 앞에 조심해.
어, 조심.
바이바이.
말해라.
스컬!
말해라, 새끼야.
나 지금 술 마셔서 눈에 뵈는 거 없다. 응.
개어이없네.
<laughs> 아무튼 리나 집 왔는데 리나 집 너무 예뻐요. 진짜 핀터레스트 공주님 깔이에요.
공주.
진짜 공주님 집이야 이거는. 이게 공주님 진짜 야 근데 진짜 그런 거 같아. 근데 진짜 막 영화 그 있잖아 뭔지 알지? 짝사랑 영화에 나오는 막 지 혼자 막 일기 쓰고 막 <laughs> 완전 몽글몽글한 그 2010년대 초반에 나오는 그 여고생의 방이야 지금. 진짜로. 진짜 이거 보여줄 순 없지만 진짜 감동받았어요 지금. 진짜 진짜 영화 속 주인공인 느낌? 이랄까?
나 저기 있으니까.
지금 샤이닝을 보기로 했습니다. 나 근데 오줌 싸고 오면 안 돼.
무슨 소리야?
어? 아니, 오줌 싸고 오면 안 되냐고.
아니 지금?
응.
응, 갔다 와.
일단 오줌 싸고 제대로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커플룩이 되어버렸어요.
응.
네. 위에도 똑같고요. 배고파서 같이 편의점 가기로 했어요. 편의점 갔다 올게요.
라이트가 없어서. <laughs>
맞아, 라이트가 없어. 근데 이게 맛이야.
맞아.
<laughs> 맞아, 좀 보인다. コンビニ行きます。
コンビニ行きます。
行きます。
아이스 사러.
<laughs> 아이스 사러?
응, 아이스 사러.
아이스 사러? <laughs> 내가 바보일 때는 리나가 똑똑하고. <laughs> 아니 진짜 개웃기네. 아니 이거 그거냐고. <laughs> 그거 뭔지 알지?
우리 서로가
그게 뭔지 알지?
어.
배처매트.
<laughs> 알지?
<laughs> 배처매트냐고. 어?
이게 진짜 아니야?
아니 원래 여기서 개구리 잡아야 되는데 카이로.
아, 개구리는 개구리인데 뭐가? <laughs> 개구리는 뭔데?
아니 저거가 저기 카이로 안 잡았어?
아니 개구리 그 여름에 나와.
그니까 여름에 막 애들이랑 안 잡았어.
나 친구 없었어.
왜? 내가 있잖아. 나랑 같이 여름에 개구리 잡으면 되지. 아요? 한 봉다리 사가지고 갑니다.
야.
이거 해주셨어요, 어머님께서. 감사해서 먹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母さん。いただきます。 대박. 대박.
잠깐만요.
대박. 박서준이랑 강하늘 나오는 거 볼래?
응.
이거 봤어? 안녕하세요. 저번 주 거의 일주일이 지나서 영상을 다시 킨 것 같은데 여전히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한국 가면은 비자 받기 전까지 한 한 달 정도 있어야 되니까 한국 와서 한번 해보는 게 어떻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긴 하셨는데 지금 많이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그래서 사실 집에 와서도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일단 먼저 가장 무기력에 빠질 때 제가 그 증상이 일단 크게 드러나는 거는 그리고 힘이 안 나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의욕이 없어지고 특히 가꾸질 못하는 거, 그러니까 제가 씻지 않는다거나 청소를 안 한다거나 다 씻고 택배가 하나 와가지고 약을 받아야 됐었거든요. 약을 진짜 완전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다행히 오늘 왔습니다. 나는 저희 언니가 센 척한 저의 SIC 후드티. <gasps> 이거 완전 추억이다. 이거 제가 현장내 집 가면 항상 입었던 용인대 후드티거든요. 청소를 하려면 힘이 나야 되니까 오늘 메탈리카. 근데 갑자기 그냥 오늘도 그냥 또 어제처럼 또 그냥 가만히 그냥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딱 그냥 계속 제 머릿속으로 이렇게 원래 일상생활을 하는 모습을 계속 되돌아보다 보니까 되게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일어나면 당장 할 수 있는데 그냥 한숨만 자자, 맨날 한숨만 자자, 자고 하자, 맨날 이런 식으로 미루던 제가 너무 그래서 그게 보이니까 지금 일어나면은 할 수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막 일어나서 씻고 하다 보니까 메탈리카의 이 음반을 빼볼게요. 요. 와우! 완전 옛날. 그냥 청소를 해보고 옷 정리부터 해야 돼요, 지금. 옷 정리하고 청소하겠습니다.
왔어?
네, 얼마 딱 이틀치 남았는데 왔어요.
음,
근데 뭐 의욕이 막 엄청 나진 않는데 그래도 전보다는 좀 뭔가
어, 나 내려고 노력하나 봐.
그런 것 같기도. 근데 아직까지 막 밖에 나가는 게 막 좀 무섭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것 같고.
음, 수연이가 좀 마음이 좀 많이 힘든 느낌일까? 좀 덜 힘들고 좀 그런 느낌일까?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런 생각 자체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냥 힘들다는 것 자체가 좀 잘 안, 생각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막 그러다 막 그냥 맨날 막 무기력하게 막 있을 때 갑자기 막 눈물이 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근데 막 뭐 슬프다거나 힘들다거나 막 아프다거나 마음이 아프다거나 막 그런 감정이 안 드는 것 같아요.
음, 사는 게 별로 의미가 없고 뭐 당장 사고 나서 죽어도 상관없고 그런 느낌은 계속 들어.
네.
근데 죽고 싶다는 생각을 막 하는 건 또 아닌 거지, 지금은.
음,
뭐 애매할까, 지금은?
모르겠어요. 근데 약간 죽고 싶다라기보다는 살기 싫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근데 최근에 막 그런 생각이 막 들지는 옛날 생각이 막 나지도 않았는데 막 성폭행 당하는 되게 심하게 당하는 꿈이라던가 그런 상상을 많이 했는데 그냥 부탄가스 막 다 키고 약 먹고 그다음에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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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욕조를 보면은 그런 그냥 상상이라는데 그게 제 모습이 막 되게 보이는 거예요. 계속 제가 거기서 막 그냥 막 죽어있는 모습이 계속 막 보였었는데.
음. 또 제일 중요한 건 수연, 뭐 죽어도 상관없다라든가 죽고 싶다라든가 그런 생각이 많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다 우울증의 하나의 증상일 것 같거든.
네. 상담이 끝나가지고 바로 양치하고 세수하고 다이소에서 화분을 사오려고 합니다. 피스 갔다 와요. 오늘은 잘못 썼다. 이거는 JW 앤더슨 벨, 앤더슨, 아, 앤더슨 벨이 아니야. 앤더슨이랑 유니클로랑 콜라보 했을 때 산 비니 써줬고요. 저는 화분을 사러 갔다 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왔어요. 가서 완두콩 있었는데 완두콩을 살까 말까 했거든요. 근데 안 샀어요. 한 달 뒤에 가야 되니까 완두 지금 키우는 친구들한테 더 잘 해야겠다 싶어서 일단은 영양제랑 제가 없을 때를 대비해서 생수병을 꽂아 놓으면은 자동 급수가 되는 그런 친구를 사왔어요. 아무튼 오늘 뭘 사왔냐면 화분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화분, 상추 화분보다 더 깊이가 깊은 걸 사왔어요. 그리고 좀 더 넓은 걸로. 그리고 이거는 태산이 우리 한태산 유케코미 TS 닮아가지고 사왔습니다. 일단은 최대한 물은 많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약간 가위손인데? 가위손 뭔지 아심 얘들? 얘들아? 가위손 모르면은 너네 진짜 학생이야 아직.
이거 그거잖아. 파네미로잖아. 헉, 파네미로 모르지 너네들. <laughs> 파네미로 알면은 나보다 나이 많거나 내 또랜데. 파네미로. 왜? 파네미로 되게 재밌어요. 그걸 혹시 몰라서 샀고 LP를 들을 건데 이거 뭐야, 어린이 정경 말고 슈만의 다른 악장들은 처음 들어요. 여러분들은 못 들어요. 아, 들을 수 있네. 클래식이잖아. 클래식은 이제 그거 없잖아요. 저작권. 완전 치지직거려. 완전 그거야. 그래서 저는 진짜 우울할 때 어린이의 정경 들으면서 정말 정말 많은 위안을 얻었거든요. 특히 류이치 사카모토도 그렇고. 너무 좋다. 정말 이열구에서는 이런 LP를 들을 만한 교양이라는 걸 찾아볼 수 없는 사람이죠. 텃밭 할 거 가지고 챙기고 나가서 텃밭을 다시 꾸며볼게요. 이만큼 친구들이 또 자랐어요. 많이 자랐죠, 얘 친구들. 힘이 없어졌는데 가지치기를 힘 없는 애들을 다 잘라주고 나니까 애들이 진짜 힘이 많이 났어요. 그래서 시든 친구들은 빨리빨리 솎아내주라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이게 펜지랑 또 하나는 다른 종류인 친구가 있을 텐데 펜지랑 아무튼 대부분은 펜지인데 하나 다른 게 있을 거예요. 벌써 다 하고 오니까 6시가 다 돼가네요. 배고프니까 단백질 파우더 먹고 아직까지 한 대도 안 폈어요. 전담 빼고. 대박이죠. 그리고 저 한 일주일 동안 거의 끊어줬던 것 같아요. 거의 연초. 집에 누워만 있었어가지고 연초를 거의 안 폈거든요.
핀을 좀 다시 꼽아줘야겠다. 최근 베가의 그 첫사랑이라는 노래를 알게 되었는데 너무 좋아해요. 되게 슬퍼요. 뭔가 슬퍼요, 노래가. 저는 첫사랑? 있긴 했죠. 여러분들은 첫사랑이 처음 좋아한 사람이었나요? 아니면 처음으로 사랑을 알게 된 사람이었나요? 저 이케아에서 샀는데 강도를 그 빛을 최대로 하면은 저렇게 반짝반짝 거리는데 저거 갈아야 되는 건가? 갈아야 되는 건가요? 근데 약하게 하면 안 그러는데 제일 강하게 하면 이제 번쩍번쩍 저러네요. 뭔가 그 캔들 켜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시 또 편집을 하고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